우촌TV 640회 가야산 정상 새 세기의 요석으로 등 우촌 신후식 시조 두수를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야산 정상. 나라가 곧 소였던가 대가야 세우던 날. 인도 땅의 부다가야 의미로 덮어두고 목마른 민초들이야 믿음으로 지킨 세월. 우두산 상두산이라 소머리는 거기 있고 우비정 나눔의 의미 바다를 건너서도 정상의 바위샘으로 목마르지 않은 세월. 세기의 요석으로 민성의 메아리들 허공에서 흩어지고 암흑기 견디고서 동족의 허리 잘림 고단한 삶을 가꾸며 토막잠이 일군 나라. 하늘 두려운 줄 몰라 탐욕만 쌓아 올려 먹장구름 빠른 걸음이 불러들인 도깨빈가. 세기말 무너져 내려 아물지 않는 생채기. 흐르는 물 그렇듯이 세월에 매듭이 없어 간이역도 없는 이곳 갈아타는 세기 열차. 각오는 온 해를 이어가 후회 없을 한민족. 졸아드는 일상이지만 마음빚 모두 갚고 지난 백년 밀어내며 해가 불끈 솟걸랑. 단 하루 삶일지라도 따뜻하게 데워야지. 선새벽 열어가며 오정산 밝는 시간 새해를 부른다. 새 세기를 끌어온다. 모두가 제자리 요석 문경 땅이 자란다.